위고비의 심각한 부작용을 알고 계신가요? 요즘 가장 핫한 주사제 다이어트, 살이 빠지는 기적 뒤에 숨겨진 건강을 위협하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의사들이 자세히 설명해주지 않는 이 충격적인 비밀을 몰랐다면 당신은 건강관리에 큰 실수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집중하세요. 주사제 다이어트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치명적 위험 세 가지를 영순이가 긴급 공개합니다. 첫 번째, 당신의 심장 기능을 마비시킬 수 있는 부정맥 위험입니다. 일부 주사제 성분은 심박수를 높이는 등 심혈관계에 변화를 줄 수 있으므로 기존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심장이 약한 분들은 절대 전문가의 정밀 상담과 모니터링 하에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 위장 기능의 비정상적인 저하가 주는 고통입니다. 주사제는 식욕을 억제하기 위해 위장 운동 속도를 늦추는데 이 때문에 극심한 구토, 복통, 만성 소화불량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췌장염이나 담낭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유발될 가능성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탄력 상실을 부르는 근육 소실과 탈모입니다. 주사만 믿고 식단 관리를 게을리하면 체지방보다 근육이 빠르게 소실되어 피부가 처지고 면역력이 무너집니다. 영양 불균형은 탈모를 가속화하므로 단백질 섭취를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주사제 다이어트의 치명적인 비밀, 당신의 현명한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순이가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